안녕하세요, 요리의 게이밍입니다. 이번에 한운을 제가 이돌 오제를 하면서 호랑 이 일 정도 오래 좀 써봤는데요. 이제 그러면서 제가 느껴졌던 부분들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소가 한운을 쓸 상황에 대해서 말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입장은 풀돌소 스피드러너의 입장입니다. 그거를 알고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제 단일전은 고트가 맞습니다. 한운을 써보면서 단점이라고 느끼는 부분은 베넷이나 진보다 엔진 가열 시간이 길어서 대략 이 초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체력이 약한 보스, 백팔십만에서 백구십만대의 체력을 보유한 보스의 경우에는 풀돌풀제 서약진과 비슷하거나 살짝 앞섭니다. 하지만 이 이상의 데미지를 요구하는 구간에서는 한운이 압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저같이 고스펙 유저가 아닐 경우에는 더더욱 단일전에서는 압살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두 번째, 그러면 다수전은 어떤가? 이거는 상황에 따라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. 현재 한운의 버프 적용이 일 기에만 적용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데미지의 증가량을 N빵을 좀 쳐보면 그 해답이 좀 나오게 되는데요. 현재 저의 소 기준 류운 파티에서는 소 낙공 데미지가 평균적으로 버프 적용 기준 삼십만, 그리고 버프가 미적용 기준 십오만 정도 적용이 됩니다. 그렇다면 적군의 개수가 몇 마리든 간에 적용되는 낙공 데미지의 증가량은 십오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게 적군이 늘어날수록 한 마리일 때는 십오만의 증가량, 두 마리일 때는 칠 점 오만의 증가량, 그리고 세 마리일 때는 오만씩 늘어났다고 보면 되는데요. 그럼 데미지 비교는 상대적인 기기 때문에 풀돌 서약진 파티의 데미지를 비교를 해볼 때 평균적인 낙공이 이십만 정도 찍힙니다. 한운의 낙공 데미지와 비교를 해볼 때 적군이 세 마리인 상황일 때 진덱의 낙공 데미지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하지만 여기서 차이가 나게 되는 건 진 덱의 경우에는 이 스킬 데미지가 이십만 정도 나온다는 걸 감안하고, 그리고 한운의 이 스킬 데미지는 십오만 정도 나온다는 것까지 감안을 했을 때 한운은 딱 두 마리씩 나오는 웨이브 상황까지만 진이나 베넷보다 유리한 상황이 연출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서도 두 마리씩 나오는 적군의 피통이 낮으면 낮을수록 방clear 타임이 빨라지기 때문에 엔진 가열 시간에서 손해를 보는 한운이 불리하게 작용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말한 걸 정리를 하면 먼저 단일전은 고트이며 넘사벽입니다. 그리고 두 마리씩 나오는 나선비경의 상황에서는 진 베넷보다 좋거나 비슷하고, 세 마리씩 나오는 나선비경의 상황에서는 진 베넷보다 좋지 않은 경우가 많이 연출될 수 있고요. 네 마리씩 나오는 나선비경의 상황에서는 아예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여기까지 한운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이 영상 후반에는 이제 베넷을 사용한 소파티하고 그리고 한운을 사용한 소파티를 전반부를 이제 좀 같이 넣어놨어요. 그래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그거를 비교하면서 보시면은 어 좀 더 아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라는 게 좀 체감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단일전에서 한운은 이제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후반부에 한운 소파티를 영상을 또 넣어놨으니까 총 나선 전반부 두 개 그리고 후반부 하나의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구독? 좋아요? 나자의 춤.
자, 학교가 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선인의 왕님을 맞.
비명을 지르거라. 지루해. 여기다.
자, 날 춤추려મ!
우리의 느껴지다. 사막의 원신
반짝이는 순간!
바람이 춤추는 날개.
여기다. 지루해. 여기다.
노래의 불씨가
진리는 돌고 도는 법! 후회도 등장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. 바람이
소용없.
광풍의 비야! 등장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공 공격을
비명을 지르거라. 지루해. 여기다. 무능하군. 소용없다.
자,
모처럼 불러온 머리야.
날 춤추려મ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모래바람을 일으켜라.
사라져라.
도망갈 수 이런. 신의 불씨가 즐거울 것을 예언해.
진리는 돌고 등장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소용없다. 소용없다. 지루해.
진리는 돌고 등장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바람과 함께 구름이 돌아왔노라.
여기다. 무능하군.
광풍의 비야! 날 춤추려મ! 온 세상을
자, 바람 타고 성인의 왕님을 맞이.
사라져라. 여기다. 여기다. 무능하고 소용없어. 여기다.
진리는 돌고 짜잔! 반짝이는 순간!
자, 바람과 함께 구름이.
비명을 지르거라. 여기다. 무능하고
광풍의 기억! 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자, 바람과 함께 구름이.
비명을 지르거라. 무능하고 여기다. 여기다.
이제 영상은 끝났다. 사라져라.